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동학개미TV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현재 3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장 마감까지 얼마 안 남았죠. 현재 한미반도체가 보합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요. <coughs> 개인적으로는 지금 구간이 그래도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닐까 그 생각이 조금 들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19만 6,200원을 찍고 난 이후에 10만원까지 빠졌으면 개인적으로는 적절한 조정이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여기서 이제 빠졌던 이유는 현재 HBM 설계를 바꾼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원래 이제 원래 이렇게 매출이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내년 1월 달로 미루어진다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가 빠졌던 것이죠. 하지만 매출이 내년 1분기로 미루어진다라고 해서 지금 뭐 한미 반도체가 굉장히 크게 타격을 받을까? 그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 그 생각이 조금 듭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은 AI 쪽입니다. 특히나 엔비디아의 주가가 어디가 꼭 천장인지 모르고 계속해서 올라가더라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엔비디아에 보시면은 그 블랙 웰이라고 하는 칩이 있습니다. 이 칩이요, 벌써 1년치가 선주문이 되면서 이미 그 주문이 끝났다라고 하죠. 물량이 아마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엔비디아가 지금 어떤 걸 하려고 하죠? 바로 이 인도의 최고 갑부와 블랙웰 AI 허브를 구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앞으로 이 AI 기술이 많이 쓰일 것이고 AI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게 왜 <coughs> 한미 반도체를 얘기하면서 왜 엔비디아를 얘기했느냐. 사실은 이 엔비디아 쪽에 지금 HBM 쪽 있죠. 고대역폭 메모리, 여기에 대해서 TC 본딩 장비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한미반도체 독점적이었죠. 근데 8단에서 12단으로 바뀌는 요렇게 이제 설계를 좀 바꾸는 그런 부분의 이슈 때문에 좀 빠진 것이지, 이 회사가 뭔가 이슈가 있어 굉장히 뭔가 안 좋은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내려온 부분들은 아니다. 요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한미반도체가요, 그동안 자사주 많이 사놨죠. 많이 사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37만 주, 크진 않지만 37만 주 자사주를 또 소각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자사주를 없앰으로써 주식수를 조금 줄이겠다, 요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주식수를 줄이게 되면 한 주의 주식 가치가 올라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빠지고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빠질 때가 조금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이 곽동신 한미반도체 부회장이 자사주 20억을 매입을 했고 사상 최대 실적에도 자신감을 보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3분기에 거의 실적이 사상 최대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그 고대역폭 메모리 TC 본드, 이게 계속 지금 잘 팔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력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025년 말 TC 본드 전용 신규 공장 증설이 이루어질 경우 지금 2026년에 2조 원의 매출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한미반도체가 20만원 근처를 찍고 내려왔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다시 사볼만 하다라는 것이죠. 충분히 이 자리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엔비디아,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SK하이닉스, 자, SK하이닉스와 똑같이 여기와 또다시 손을 잡고 있는 회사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즉 SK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 엔비디아는 서로 유기적으로 조금씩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한미반도체 3분기 실적 굉장히 잘 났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였죠. 자, 그리고 지금 어디죠? SK하이닉스 어떻습니까? 역시나 SK하이닉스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기 이제 보시죠. 보시면 SK하이닉스의 매출이 17조 5,700억, 영업이익이 7조 3천억, 순이익이 5조 7,534억 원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SK하이닉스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실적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지금 엔비디아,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로 연결되어 있는 이 구조에서 SK하이닉스가 좋다면 한미반도체도 당연히 좋겠죠. 이렇게 지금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주가 어떤가요? 고점을 찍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뭡니까? 한미반도체 가지고 가셔야 되겠죠. 가지고 가시는 게 맞고, 다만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는데 그건 못 기다릴 거 아니죠. 왜냐하면 이 회사가 내년이 되면은 더 좋아지니까요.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여기 <coughs> 빠졌던 이유는 여기 설계, 고대역폭 메모리 8단에서 12단 설계 변경, 요거 때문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4분기에 일시적으로 실적이 조금 빠질 수 있다. 이것 때문에 빠진 겁니다, 최근에. 근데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인 거고요. 오히려 이것 때문에 빠졌다라고 하면 그러면 내년 1분기는 어떨까요? 좋아지겠죠. 내년 1분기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년 1분기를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4분기에 조금 안 좋다라고 할지라도 그 부분은 이미 주가에 조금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내려온다라고 하면 뭐예요? 조금씩 매수를 다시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최근에 저점이었던 자리 여기 9만원을 이탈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정말 시장이 안 좋아서 빠져봐야 좀 9만원 보거든요. 그래서 9만원 자리 오면 다시 한번 사볼 만한 자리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빠지겠지가 아니라 기업이 그만큼 좋아졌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oughs> 조정은 충분히 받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구간에 왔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한미반도체 역시도 보유를 하시고 가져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중장기 투자 가능하다. 가져가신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수익이 제법 많이 날 가능성도 있다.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보유하실 분들은 한번 가지고 가 보십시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식회생방 저희가 다음 주부터 실행을 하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무료 추천주를 드릴 거고요. 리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설명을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식의 생방 함께 하실 분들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주소 아래 드릴 테니까 요거 타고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coughs> 원래는 저희 무료 여기 보시면 주식의 생방이 원래는 월 50만원 측정이 되는데요. 이 가격이 좀 부담이 되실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이제 유안타증권 저희가 제휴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안타증권을 쓰시게 되면 월 10만원으로 할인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주식의 생방 한번 체험해보고 함께 괜찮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 유안타 쓰셔가지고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유안타 제휴 컨텐츠 방법 요런 식으로 신청 방법이 요렇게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모바일용으로 요렇게 저희가 보여드린 것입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저희 텔레그램만 어쨌든 들어오셔가지고 추천이 어떤 종목이 나가고 수익이 얼마 정도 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다. 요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아니죠. 금요일, 아니, 다음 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